직접 무당집에 찾아가셔서 점보기는 무섭다 하시는 분들, 그러나 내 인연, 재회 보고 싶으신 분들, 내 몸이 어디 아픈 것 같은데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네이버에 영화신당 검색하셔서 저한테 전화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디에 누구신가요?
의정부시 가능동에 있는 영화신당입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찍을 컨텐츠 2025년도 띠별운세 중에 삼재띠, 양띠에 대해서 선생님 좀 자세하게, 굉장히 자세하게 한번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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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삼재 양띠. 자, 양띠분들, 그래도 삼재띠분들 중에 그나마 괜찮으신 분들인데, 자, 우리 03년생의 양띠분들 참 공부하기 싫다, 그죠? 그래도 공부하셔야 됩니다. 공부하셔야 되고, 지금 이담 옆에 친구분들 혹은 아는 선배분들, 후배분들, 투자하시는 분들 왕왕 계실 거예요. 근데 그분들 따라서 귀 펄럭여서 투자하지 마세요. 지금 투자해야 쪽박입니다. 네, 쪽박이란 말밖에 안 나오네요. 그러니 투자하지 마시고 취직하셔서 그 돈 차라리 차곡차곡 잘 모아서 3년 뒤에 목돈 만지세요. 그게 훨씬 이득입니다. 그리고 03년생 친구분들 중에 내 친구는 투자하고 주식해서 돈 벌었어요 하시는 분들, 25년도 전이니까요. 25년도 전에는 괜찮았으나 이제 삼재 기운 들어왔어요. 24년도 11월, 12월이면 삼재 기운 들어오니 움직이지 마시고 투자하지 마시고 잘 모아서 목돈 하세요. 91년생 양띠분들 집 사셔야 됩니다. 집 사세요. 왜 삼재인데 집 사도 되나요? 네, 사셔도 돼요. 이번에 그렇게라도 돈을 투자하셔야 그 돈 지킬 수 있어요. 그러니 집 사서 그 돈 지키시고, 전 집이 있는데요 하시는 분들, 네, 그 돈 사셔서 차라리 그 돈으로 세 받으세요. 그게 더 좋습니다. 그게 더 이득이에요, 이번에는. 그리고 우리 79년생 양띠분들 제발 움직이지 마세요. 이번에 움직이시면 그만큼 손해나요. 땅 본다, 뭐 건물 상가 산다, 뭐 새로운 터전으로 이사를 한다. 올 한 해만 참으십시오. 25년도 한 해만 참으시고 나면 그 다음에 26년도 지나 27년, 28년도에 그때 더 좋은 터, 그때 더 좋은 땅 사실 수 있으니 그때까지만 참으셨다가 움직이시고 그 돈 차라리 통장에 잘 묶어두세요. 그 이자, 은행 이자가 암만 낮다 한들 손에 들 봅니다. 네. 그리고 저희 67년생 분들, 자녀 일찍 낳으신 분들, 결혼 일찍 하신 분들, 이제 성인 돼서 집, 차, 결혼하실 분들 이런 거 많이 원하시는데 그거 해주지 마시고요. 그거 해주셔야 나중에 하나 못 돌려받고 우리 자식분들 의지가 약해져요. 그러니 제발 해주지 마시고 그냥 3년 있다가 삼재가 다 끝난 후에 그때 해주시는 게 훨씬 이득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 단단해지실 때까지는 조금 기다려 주세요. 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